안녕. 케이티엑스에 탔습니다. 오십 분 뒤면 서울역에 도착한다.
두 시간 아닙니까?
그런가요? 그런가요?
케이티엑스.
그럼 그렇죠. 저희는 지금 롤랩 회의실에 있습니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덜덜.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광고 촬영 현장.
외모 체크!
커피 사고 가는 중.
와우.
어디로 제일 기획으로. 아, 솔직히 아직까지는 안 떨려요.
맞아요. 사십팔 분.
세 시까지. 좀 이따 봅시다. 방금 끝냈습니다.
인터뷰를 끝냈습니다.
커피도 받고.
처음으로 비밀 유지 계약서 그런 거 썼어.
그니까 나도.
대박, 놀랬어.
쿠키도 받고. 그러니까 우리 쿠키 하나씩 먹고 하나는 추가 먹을까?
커피도 받고. 맛있었어. 와, 그 유명한. <laughs> 오늘 중 제일 행복해 보인다.
나 진짜 너무 먹고 싶어갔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째 날. 아, 오케이. 자, 멋있지.
아, 맞네. 여기가 정면이네.
아니, 정말 크죠? 인사해. 인사해주세요.
네, 인사. <laughs>
프로 유튜버.
완전 프로 유튜버.
에. <laughs>